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필리핀 예수복제소 캠프에 캠프생으로 오게 된 15살 이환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렇게 어리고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세우셔서 간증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제 과거를 들려드리자면 저는 기독교인이신 부모님, 기독교 집안에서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교회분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자랐고 또 부모님의 사랑도 많이 받고 자라서 부모님과의 관계도 정말 좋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자라면서 미디어, 전자기기에 빠져들기 시작했고 어릴 때처럼 경건함과는 많이 거리가 먼 삶을 살았습니다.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말씀은 들은 대로 믿고 교회는 그냥 일상적인 습관처럼 왔다 갔다 했습니다. 또 집에 와서는 엄마가 그렇게 하라는 기도와 성경 묵상도 하지 않고 청소나 집안일 같은 것도 거들지 않고 그냥 침대에 누워서 폰만 보고 폰이 잠기면 노트북, 노트북도 안 되면 아이패드로 그렇게 뭘 해도 미디어를 쫓으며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닌 미디어와 전자기기인 삶을 살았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부모님께서는 항상 말씀으로 저에게 충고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걸 잔소리로 삐딱하게 받아들이며 반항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께서는 저를 위해 계속 눈물로 기도해 주셨고 그런 와중에도 저는 여전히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my way로 쭉 간다라는 마인드로 살며 제 영은 모르게 저도 모르는 사이에 죽어가고 피폐해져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2022년 작년 여름 이모께서 유튜브를 통해 IM 선교회와 마이클 조 선교사님을 알게 되셨고 마이클 선교사님이 제가 사는 진주에 브릿지에 집회를 하러 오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회에 갔습니다. 그때 저는 IM이라는 게 뭔지 모르고 마이클 조 선교사님이 누구신지도 몰랐기에 저는 일단 뭔가 달라서 경계심이 들었고 뭐 이런 곳이 다 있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가만히 서 있었는데 그러는 와중에 하나님께서는 제 옆에서 계속 제 마음을 점점 열어주셨고 그 시간 동안 정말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저는 세상으로 돌아와서 이전의 삶을 살고 죄에 있는 삶을 살면서 그때 받은 은혜를 점점 잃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살다가 또 작년 가을 다시 논산에서 하는 한다살 추석 집회에 갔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는 특별히 정말 큰 은혜를 받았었는데 제가 한번 에피소드를 또 풀어보자면 그때 아버지께서 아침에 일어나시다가 허리를 삐끗하셔서 일어나시지 못하고 계속 누워 계셨는데 우리 가족끼리도 기도하고 마이클 선교사님도 숙소에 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또 부모님 지인 한 분 이렇게 여러 분들이 함께 기도를 해주셔서 아버지가 그 하루 만에 딱 일어나시는 그 치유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 은혜를 저는 또 다시 예전의 삶에서 삶을 허비하면서 잃어버리고 그렇게 쭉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 필리핀 예수복제소 캠프에 오게 됐습니다. 저는 사실 자원 반, 또 부모님 권유 반 이렇게 오긴 했지만 처음에는 적응도 힘들었고 1차 동안에는 거의 적응하다시피 그렇게 살다가 끝났습니다. 하지만 1차, 2차 캠프에서 몸의 피곤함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어느 때보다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나의 삶을 재건해 주셨고 이전의 삶에서 누리지 못했던 걸 누릴 수 있었습니다. 신앙생활, 학습, 선교를 재건한다는 것이 처음에는 정말 생소했는데 이렇게 여기서 지내다 보니까 그걸 재건한다는 게 뭔지 알겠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정말 도와주셔서 제가 이전의 삶에서 집에서 죄에 빠져서 하지 못했던 말씀 묵상과 기도를 하게 하시고 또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또 생활에서는 제가 한국에서 직접 서랍을 정리해 본 적이 거의 없는데 드로어 정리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제 생활을 재건시키시고 저의 그 잘못된 습관들을 다 깨뜨리셨습니다. 학습 분야에서는 영어를 공부하면서 또 내가 하나님을 더 배우고 그렇게 일석이조로 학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선교에서는 가북고 선교를 갔을 때 처음에는 내가 선교사라는 게 실감이 나지 않았는데 어떤 게 선교하는 것인지 어떻게 선교를 준비해야 하는지도 알게 됐습니다. 사실 이걸 재건하려니까 처음에는 진짜 힘들었습니다. 나는 권위에 불순종하고 싶어서 멘토가 하는 말에도 순종하지 못하고 뭘 하든지 나 혼자 해야 하고 의지할 사람이 없어서 마음이 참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의지할 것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는 게 깨달아지더라고요. 그 마음을 받은 후로는 주님을 의지해야겠다는 생각이 든 이후로는 뭘 해도 몸은 힘들었고 그렇지만 영은 정말 기뻤습니다. 제 인생의 그 어느 때보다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아침 운동부터 점호 시간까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시간이 없다는 것, 또 주님이 내 옆에서 항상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이 주의 은혜고 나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무것도 안 되는 그 이유를 내가 깨달았습니다. 여기를 통해서 예전보다 하나님과 가까워진 삶을 살 수 있었고 일정을 소화하면 할수록 이게 사람이 살아야 할 삶이구나, 진짜 이게 맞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나의 마음에 매 순간마다 은혜를 부어주셨고 이 은혜로 나의 입술로 하는 고백, 나의 마음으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 찬양으로 저는 캠프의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되어 저는 이틀이 남았는데요. 그 이틀 동안 또 한국에 가서도 제가 해야 할 것은 항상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은혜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저의 모든 것이 내 노력이 아니라 은혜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은혜를 잃지 않도록 어렵겠지만 여기서 배운 것들, 여기서 살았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한국에서도 살 수 있도록 한국에서는 가족과 하나 되어 가정예배도 드리고 식후기도처럼 여기에서 5분 이상을 실천하고 성경도 여기에서는 5장이 필수 영역인데 한국에서는 시간이 많으니까 정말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그런 시간을 많이 늘릴 수 있도록 성경도 최대한 많이 읽고 정말 삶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늘리도록 노력하실 겁니다. 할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남으시는 기존생 여러분, 또 다음 주에 가는 구트리와 미션 타일랜드 팀, 여기서 받은 은혜가 각자 하나 이상은 꼭 있을 거예요. 그 은혜를 잊지 말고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있든지 한국에 있든지 또 태국에 있든지 주님께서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받은 은혜를 내 힘으로 지키고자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주님께서 그 은혜를 더 주시고 그 은혜를 지킬 힘을 주십니다. 주님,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 한국에서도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